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는 생생삼도 전주, 제주에 이어서 빛고을 광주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미소가 아름다운 송미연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방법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 도는 일상 속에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 바로 새로운 취미를 갖는 건데요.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이 단 하루 만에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이 오시나요? 지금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지금부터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다. 준비 완료!
자, 그럼 이제 장비도 들었겠다. 시작해볼까요?
엄청 진지한데요.
그렇죠. 숟가락 좀 만들어봤습니다. <laughs> 지친 일상 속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 단 하루면 모든 게 가능합니다. 장맛비가 내리던 날 광주광역시 동구의 한 공방을 찾았습니다. 와, 어, 여긴가 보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와.
어서 오세요.
아니, 이곳에 오면 아기자기한 달콤한 화과자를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화과자는 화려하고 정교한 비주얼이 특징으로 과일, 꽃 등 사계절을 담는 디저트죠.
맛도 훌륭하죠.
맞습니다.
레시피를 어, 쉽게 수정을 해가지고 배워가시면 집에서 언제든지 필요하실 때 선물을 직접 준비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과자 반죽은요, 백옥 앙금에 물 약간, 찹쌀가루로 만든 반죽을 넣고요. 약불에 섞어주면서 수분을 날려보낸 다음 작게 소분해주면 화과자 만들 준비 완료입니다. 그 다음은 어떤 순서예요?
이제 우리가 이 식용색소를 이용해서 이 반죽에다가 어, 예쁘게 색깔을 입힌 다음에 어, 과일 모양으로 어, 오늘은 화과자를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
소분한 반죽에 원하는 색의 식용색소를 넣고 조물조물 주물러주면 과일의 껍질이 될 반죽 완성입니다.
이것 좀 보세요. 예쁜 분홍색으로 변했습니다.
그 다음 반죽을 얇게 펴서 앙금을 감싸주는데요.
어, 노란 색이 너무 예쁘네요.
네.
삼각봉을 이렇게 연필 잡듯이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쪼개진 것처럼 표현을 할 수 있어요.
흰색 줄이 생길 수 있도록 충분히 넓게 펴가지고, 왜냐면
손길이 더해질 때마다 귤이 살아나는 거 보이시죠?
이야, 순식간에 귤이
일단 귤을 까야 되기 때문에.
너무 귀엽죠?
됐네요.
<laughs> 그리하여 완성된 화과자 과일 한 상. 화과자는 첫 맛은 눈으로, 끝맛은 혀로 즐긴다는데 눈으로는 벌써 먹었으니 맛을 봐야겠죠?
기다리던 시간입니다. 화과자를 맛볼 시간. 여러분, 근데요, 너무 예뻐요. 보세요. 이거 어떻게 먹어요?
너무 예쁘네요, 진짜.
너무 예뻐서 먹을 수가 없어요. <laughs>
그래도 맛을 안 보는 건 음식에 대한 예의가 아니죠.
음, 입에서 사르르르 녹는 달콤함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잖아요. 이거 저희 엄마한테 한번 갖다 드려줘 보려고요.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아,
만든 사람의 정성이 고스란히 담긴 화과자 선물 추천합니다. 설렘을 가득 안고 두 번째 공방으로 향했습니다.
어, 여긴가 보다. 두 번째 집. 어, 안녕하세요. 어머, 들어서자마자 향긋한 나무 향기가 저를 반겨주는데요. 여기 원목 공방인가 봐요.
네, 원목 공방이에요. 예, 여기는 나무로 가구도 만들고 어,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클래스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목수로 변신하시는구나.
네, 맞습니다. 목공예 기법 중 하나인 우드 카빙을 배워볼 건데요.
나무를 원하는 나무를 골라서 우드카빙이라는 것은 이런 원목에다가 본인이 원하는 작품을 하나씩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본인의 취향대로 본인이 원하고 싶은 대로 깎으실 거예요.
나무를 깎기 전 나무 판자 위에 내가 원하는 숟가락을 디자인해줍니다.
그래서 시리얼이 많이 올라가게 이렇게 널찍하게 머리를 만들고요. 약간 투박하게 짧은 듯한 숟가락을 만들어 볼 겁니다.
기대되는데요.
저만의 디자인이 완성되면 본격적으로 나무 깎기 시작하는데요. 사각사각 나무 깎는 소리와 향긋한 나무 향에 마음이 차분해지더라고요. 힐링 그 자체입니다.
다 됐으면 이건 이제 버닝펜이라고 나무에 그림이나 글을 새길 수 있는 기구예요.
저는 오늘을 기념하기 위해 생생 삼도를 새겼습니다.
야, 저거 탐나는데요.
그쵸?
저만의 숟가락 완성! 짠!
짠!
어머, 밑에도 세울 수 있는 숟가락이 완성됐네요.
네.
이렇게 만들어 보시니까 어떠세요? 뿌듯하시죠?
네, 너무 좋고요. 이게 딸 아이가 어, 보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어.
여름 더울 때 시원한 차나 커피를 마신, 마실 생각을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나무와 호흡을 맞춰가며 나무가 주는 따뜻한 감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찾은 곳 어디일까요?
궁금한데요.
오, 세 번째 장소 어떤 원데이 클래스가 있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나, 너무 먹음직스러운 디저트네요. 오늘 빵 굽나 봐요, 원데이 클래스에서.
아니요, 캔들 만들 거예요. 케이크 캔들.
캔들 만들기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수업 중 하나인데요. 바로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케이크 몸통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크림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과일을 올려서 꾸며볼게요.
먼저 캔들의 주재료 왁스를 녹여주고요. 원하는 색을 내기 위해 염료를 살짝만 찍어 녹인 왁스에 풀어줍니다. 그 다음 개인의 취향대로 향을 골라 섞어주는데요. 저는 제법 익숙한 아카시아 향을 골랐습니다.
다 섞으셨으면 여기다가 부어주시면 되거든요.
네. 염료와 향료를 섞은 왁스를 틀에 부어서 굳혀주기만 하면 케이크의 몸통 완성입니다.
그래서 정 가운데다가 이거를 꽂아주세요.
왁스가 적당히 굳으면 심지를 꽂아준 후에 각종 디저트 모양의 캔들로 케이크를 장식해주는데요.
어, 캔들이 이렇게 먹음직스러워도 되나요?
어, 너무 예쁘죠? 직접 이렇게 만들어 보시니까 어떠세요? 성취감도 있고 그러시죠?
나만의 캔들을 만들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요. 어, 뭐, 저는 오늘 혼자 왔지만, 뭐, 커플분들이라든지 바쁜 직장인들에게 취미 활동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짧은 시간에 이렇게 나만의 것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뿌듯하고 보람있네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후회 없으실 거예요.
캔들의 달달한 비주얼에 스트레스와 잡념을 날려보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디저트 아니죠? 캔들?
맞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평소에 접해보지 못한 색다른 경험을 하는 것은 일상의 활력소가 되는 법. 평범한 하루하루를 즐겁게 바꾸고 싶다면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네, 최근 뭐 워라벨, 욜로, 또 소확행 등 무엇보다 나의 행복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이런 원데이 클래스가 유행이잖아요. 확실한 그 생생한 후기가 궁금한데요.
네, 저는 사실 일을 하러 간 거잖아요. 그런데도 너무 재미있어서 스트레스가 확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서 아, 또 어떤 걸 배워보지? 다른 강좌들도 찾아보고 했거든요. 실제로 이십, 삼십 대 분들뿐만 아니라요. 가족, 연인, 친구뿐만 아니라 또 심지어는 혼자서 찾으시는 분들도 꽤 많다고 해요. 그만큼 나에게 투자하는 시간이 많아졌다는 건데요. 이 원데이 클래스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것뿐만 아니라요. 아웃도어, 스포츠, 문화, 예술 등 다양한 분야의 이색적인 강좌가 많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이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서 색다른 경험 많이 하시면서 행복한 일상 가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얼른 하나 찾아서 배워봐야겠네요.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네, 광주와 전남 일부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돼 있습니다. 오늘 밤에는 어, 열대야 현상이 나타나는 곳도 있다고 하니까요. 온열 질환에 걸리기 쉬운 만큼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광주, 전주, 제주가 함께한 생방송 생생삼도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금요일 저녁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